음, 머리 괜찮나? 어, 자, 안녕하세요. 호러 프로젝트 이기 강습생 나호준입니다. 일단 여러분 하늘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제가 하늘을 가리킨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영상 속 음성이 하늘로 날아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불가피하게 저의 sweet한 목소리로 이루어진 더빙으로 모든 영상이 진행됩니다. 짝짝짝짝짝짝. 오늘 영상은 여러분 혹시 소유캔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소유캔이라는 것은 So You Can Longboard Dancing이라고 하는 롱보드 비공식 국제대회입니다. 이 대회는 세계 각국의 나라에서 대회가 열리면서 전 세계 longboarder들이 경연이나 친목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작년하고 올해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온라인 대회가 열리게 되었는데요. 어, 사실 제 실력은 좀 부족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이 대회를 온라인으로 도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대회를 나간다고 할 때 영광쌤이 먼저 한 말이 있어요. 야, 그러면 라인 준비한 건 있어? 라고 말을 했죠. 그래서 영광쌤이 이 말을 하자마자 저는 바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아, 제가 준비한 라인 있죠. 한번 보실까요? 일단 깔끔한 shove it. 그리고 어, 잔디 때문에 넘어졌어요. 잔디 때문에. 사실 이건 할 수 있는데 잔디 때문에 넘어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영광쌤이 물어봅니다. 혹시 소유캔이 뭔지는 알고 있나요? 아니면 소유캔 영상은 본 적 있나요? 소유캔이 동네 작은 대회도 아니고 세계 대회인데 이걸 보여준다는 건가요? 라고 영광쌤이 묻게 되죠. 다시 한번 시작되는 호준이의 도전. Shove it 먼저 성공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노컴, 아, 절을 하네요. 설날도 아닌데 절을 해요. 네, 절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변명을 하고 있죠. 뭐라 변명을 하냐면은 땅이 좁아서 안 된다. 땅이 조금만 넓었으면 가능한데, 아, 너무 아쉽다. 반포는 나를 담기에 너무 좁다. 사실 그 이후에도 제가 무수히 같은 라인을 도전을 해요. 그런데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라인에 대해서 영광쌤이 한마디를 하죠. 아니 호준아, 라인을 만들 거면 먼저 생각을 좀 해봐. 혹시 뭐 어떤 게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제가 말을 했죠. 먼저 shove it을 하고, 그리고 노컴 삼육공 shove it two plant를 하고, 그 다음에 노컴을 하고, 어 그리고 나서 그 fakie pivot, fakie back pivot 상태에서 팝 차서 돌아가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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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아마 half cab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랑 합쳐가지고 마지막, 마지막에 no come pop shove it까지 섞는 거, 그러니까 out no come까지 섞는 거죠. 이렇게가 제 라인입니다. 어때요? 한번 보시죠. Push-off, shove it, no come 삼백육십 shove it, plant라고도 하고, 그리고 허리 감싸고 기다리고 no come하고, 그리고 half cab, 마지막에 no come pop shove it hand flip 실패. 이런 기초적인 라인도 실패를 해요. 네, 사실 오늘은 라인을 하나 배워보려고 하는데, 영광쌤이 옛날에 이천십팔 년도에 했던 라인이에요. 이 라인 중에서 지금 나오는 거, 네, 이거를 제가 지금 배워보려고 해요. 이게 너무 멋있거든요. 네, 너무 깔끔하죠? 그래서 이 라인을 어떻게 하는지 영광쌤한테 물어봤죠. 영광쌤한테 물어봤는데 이거 관련해서 팁을 오늘 전수해준다고 하니까 한번 보시죠.
Two thousand years later.
네, 안녕하세요. 호러 프로젝트 이 기 강사 이영광입니다. 아, 목소리가 똑같은 거는 기분 탓이니까 넘어가고요. 어, 오늘은 호준이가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했던 이 라인을 배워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 라인을 알려주려고 하는데, 이 라인에서 중요한 거는 어깨예요. 어깨. 어, no come big spin을 먼저 하고, 여기에 소마 pivot 일 수도 있고 spin big일 수도 있고, 이걸 명칭을 뭐라 하냐 호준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라고 호준이가 얘기를 했어요. 목소리가 똑같은 건 기분 탓이에요. 어, 그런 다음 마지막에 big spin까지 이어지는 건데, 이 라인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건 어깨예요. 어깨. 어깨가 계속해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하는지 영상으로 보시죠.
자, 오늘은 이 라인을 어떻게 할 건지 어, 좀 팁을 간단하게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먼저 이 라인에서는 노컴 big spin을 한 다음에 바로 정면으로 landing을 하는 게 아니라 뒤를 보면서 landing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발이 일자가 되는 게 아니라 발이 살짝 꺾어가지고 landing이 되셔야 돼요. 이 다리가 꺾어서 landing이 되셔야 바로 그 다음 어깨가 돌아가서 big spin을 이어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다리가 꺾여야 되고 어깨가 끊임없이 돌아가야 돼요. 어깨가 끊임없이 돌아가지 않으면은 이 라인이 끊기기 때문에, 호준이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을 끊어서 하기 때문에 하나의 라인으로 안 보이고 좀 이상하게 보여요. 발 모양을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깨가 끊이지 않고 돌아가는 거예요. 어깨가 끊이지 않고 돌아가는 게 이 라인의 핵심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노컴 big spin을 할 줄 아시고, 그리고 어, big spin을 할 줄 아시는 분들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시도를 해볼 만한 라인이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잘못된 예시입니다. 풋 포지션 어깨가 잘못되어 있어서 이 라인은 연속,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올라갈 때부터 풋 포지션을 살짝 꺾어 들어가 주시고 어깨까지 먼저 넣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예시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방금 보셨다시피 영광쌤이 이거 했던 라인이거든요. 영광쌤 라인 보시게 되면은 어깨가 계속해서 돌아가고요. 풋 포지션도 계속해서 돌아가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솔직히 제가 이걸 설명하는 게 좀 더 웃겨요. 어, 그렇지만 저는 이거를 분석하면서 이번 주 안까지 마스터를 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제 도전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어, 제가 사실 이 영상에 더빙을 하게 된 게 제 실수가 있어요. 다음부터는 이러한 실수 없애도록 하고 제, 제 목소리 듣는 거 이번이 마지막일 거예요. 네. 어, 알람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 바이바이.